하지만 아무리 해도 안 되는 분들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연습이 필요합니다. 중국어에서 현재 제일 발음하기 힘든 중국에 많습니다. 혀가 어떻게 말려? 말도 안 돼. 결혼했는데 별로야. 그래서 버리기로 했어. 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 멍 때리지 마시고요. 좀 따라 해보세요. 나 지금 더워. 이런 말 필요 없어요. 그냥 热! 그러면 덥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오찡입니다. 오늘 수업은요, 음, 조금 짜증난 수업이에요. 음, 그게 뭐냐, 드디어 올 곳이 왔습니다. 바로 권설음입니다. 음, 이 권설음은요, 음, 되시는 분들은 되게 빨라요. 하지만 아무리 해도 안 되는 분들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제 뒤에 표를 보시면 또 이제 자음이랑 모음이 있죠. 아, 일단 이 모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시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생략하고요. 자, 그럼 우리 먼저 자음을 한번 볼게요. 이 자음 내 친구들은 형제입니다. 이 자음이 중국어에서 현재 제일 발음하기 힘든, 그리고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될 게 이 권설음은 중국에 많습니다. 네, 중국에서만 쓰는 권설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거 권설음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 네. 중국 사람한테 권설음 안 쓰셔도요, 중국 사람들이 알아들어요. 제가 에이치에스케이 학업이 아닌 이상 나는 정말 회화만 하고 싶다 이신 분들은 권설음 안 쓰셔도 돼요. 그런데 우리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배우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명확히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 권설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혀 마른 소리예요. 이 혀 마른 소리는 혀를 말아야 되는데 이 혀를 어떻게 말아야 되냐? 혀가 어떻게 말려? 말도 안 돼. 아주 쉽게 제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여기는 입천장이고요. 자, 여기는 치아예요. 치아고요. 이 혀를요, 들어야 됩니다. 혀 끝이 천장에 닿아도 안 되고요. 여기 혀가 치아에 닿아도 안 돼요. 이 혀를 내려도 안 돼요. 되게 진상이에요. 그래서 이 혀를 살짝 드는, 들 정도로, 들 정도로 이 발음을 발음하시면 돼요. 원래 제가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H를 먼저 빼볼게요. H를 빼면요, Z, Z, 밑에 C, S, 밑에 S, S. 그런데 H가 있기 때문에 권설음이 돼요. 혀를 들어서 쯔, 밑에 치, 밑에 시, 그리고 R 발음이 있어요. 이 R 발음은 한글 르 발음하듯이 혀를 들어서 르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찌, 치, 시. 제 입 모양, 입 모양은 사실 크게 상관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혀예요. 혀를 들어야 돼요. 찌, 치, 시, 르. 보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하나하나, 자, 하나하나 해볼게요. 찌, 아, 짜, 이성, 짜, 삼성, 짜, 사성, 짜. 치, 아, 차, 이성, 차, 삼성, 차, 사성, 차. 시, 아, 샤, 이성, 샤, 삼성, 샤, 사성, 샤. 마지막 르, 아, 라, 이성, 라, 삼성, 라, 사성, 라. 네, 되셨죠? 그러면 어, 깜빡했다. 이 친구는 누구 좋아할 거예요? 네? 찌, 치, 시, 르. 이 친구는 누구 좋아할 거예요? 아는 일단 아니고, 으, 그러면 이거는 즈 이래야 되는데 이거 얘도 아니죠? 자, 여기서 이 발음이 있어요. 제가 이 이 발음 밑에 빨간 줄을 그어놨어요. 왜 그어놨냐? 이 친구들은 누굴 좋아하냐? 얘를 좋아해요. 그런데 얘를 좋아하는데 발음은 또 얘가 아니에요. 왜냐? 이 내 친구는요, 얘를 좋아하는데 결혼했어요. 결혼했는데 별로야. 그래서 버리기로 했어. 그래서 어떻게? 얘 발음이 안 나와요. 자, 그런데 여자 없이는 또 못 살아. 그래서 얘를 그냥 옆에다가 앉혀놓고 발음은 원래 자기의 발음이에요. 이해하셨나요? 찌, 이, 찌. 다시 돌아가요. 찌, 이, 찌, 치, 이, 치. 그런데 입모양은 얘, 이 나와줘야 합니다. 자, 찌, 이, 찌, 치, 이, 치, 시, 이, 시.
르, 이, 르. 보통 우리나라 분들은 이런 글을 보면요, 이런 병음을 보면 얘 특히 얘 자꾸만 리 이렇게 읽으려고 해요. 왜? 위, 뒤에 이가 있기 때문에 리라고 읽고 싶은 게, 자, 여러분들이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얘는 르, 이, 르 다시 돌아와요. 이렇게는 특별합니다. 이거는 외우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즈, 어, 저, 이성, 저, 삼성, 저, 사성, 저. 자, 여기 밑에 치, 어, 처, 이성, 처, 삼성, 처, 사성, 처. 자, 시, 어, 셔, 이성, 셔, 삼성, 셔, 사성, 셔. 자, 밑에 르, 어, 러, 이성, 러, 삼성, 러, 사성, 러. 자, 여기는 뭐, 뭐였어요? 여기 뭐였어요? 자, 이성, 즈, 삼성, 즈, 사성, 즈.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이 발음이 없어요. 자, 여기 즈, 이성이죠. 삼성은 츠, 사성, 츠. 야, 여기요. 시, 삼성, 시, 사성, 시. 자, 마지막 르, 삼성, 르, 사성, 르. 자, 마지막이에요. 즈, 우, 주. 오케이. 자, 이성, 주, 삼성, 주, 사성, 쭈. 자, 혀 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자, 여기요. 치, 우, 추, 이성, 추, 삼성, 추, 사성, 추. 자, 여기요. 시, 우, 수, 이성, 수, 삼성, 수, 사성, 수. 자, 마지막. 르, 우, 루, 이성, 루, 삼성, 루, 사성, 루. 어렵죠. 짜증나죠. 이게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머릿속에는 이거를 생각하는데 입에서는 그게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꼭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게 한두 번 연습해선 될 일이 아니에요. 자꾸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어, 보기에는요, 그 쉬워 보이지만 내 입에서 나올 때까지는 정말 이게 말이, 말을 안 들어요. 초등학생들도 어려워하는 게 성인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거를 그 전 병음보다 더욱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거에 걸맞는 단어가 또 등장하겠죠. 자, 단어 짠! 단어입니다. 음, 이번에는 제가요, 음, 한글, 어, 한국어 뜻을 옆에다가 빨간 펜으로 제가 적어드렸어요. 아, 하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네, 어, 여기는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원래 자기의 발음을 발음한다. 그래서 吃 먹다예요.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시는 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 네, 여기서 吃 먹다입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吃 멍 때리지 마시고요. 좀 따라 해보세요. 자, 吃 보통 이 발음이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고 틀려요, 자꾸만. 특히 여기는 발음도 진상에다가 성조도 진상이에요. 사성에다가 일성이에요. 자, 사성은 무조건 힘있게. 자, 원래 발음 日出. 자, 일출이에요. 日出. 자, 여기는 권설음, 권설음. 그래서 진상입니다. 자, 밑에 자동차 车. 이 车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앞에는 吃, 뒤에는 으, 모음은 으잖아요. 이 으 소리가 나와야 돼요, 끝까지. 자, 车. 오케이? 자, 여기요. 吃啊茶. 뭐예요? 끓여 마시는 차예요. 차. 마지막 덥다. 热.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덥다라는 뜻이에요. 热. 네, 그 중국인 중국 사람한테요. 나 지금 더워 이런 말 필요 없어요. 그냥 热 그러면 덥다는 거예요. 네, 알아들어요. 자, 热. 자, 다시 한번 吃 먹다. 日出车茶热. 자, 오늘은 단어가 다섯 개입니다. 아, 이 단어들이 아, 좀 진상이긴 해도요. 어, 연습하다 보면 연습하다 보면 그 쉬워요, 사실. 그냥 혀를 들어서 발음을 하는 것 뿐이지 뭐 딱히 이렇게 뭐 다른 발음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요, 어, 영상은 여기까지. 어, 이거는 그전 자음보다 두 배로 세 배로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바이바이. 再见.